정동원의 진심 어린 마음과 진성 선배와의 감동적인 인연. 트로트 신동으로 유명한 가수 정동원이 진성 선배와의 따뜻한 인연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진성 선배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는 소식을 들은 정동원은 학교를 마치자마자 매니저와 함께 서둘러 서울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매니저에 따르면 정동원은 진성 선배님을 매우 존경하며 그의 건강을 늘 걱정해왔습니다. 그 때문에 병원에 방문하기 위해 일찍부터 준비를 마쳤다고 전했습니다. 진성 선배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무대를 빛내온 가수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아왔지만 그의 삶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무대 뒤편에서 진성 선배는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특히 최근 건강 악화와 함께 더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는 소식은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정동원은 이러한 진성 선배의 상황을 깊이 이해하고 그의 선배이자 스승으로서 응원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정동원은 곧장 진성 선배의 병실로 향해 선배님 꼭 회복하셔서 다시 무대에서 함께 노래를 부르자고 진심 어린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진성 선배의 병상에 누워있는 모습을 본 정동원은 그를 위해 선배의 대표곡인 보릿고개를 불렀습니다. 이 곡은 과거 정동원이 커버하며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준 곡이기도 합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정동원은 제가 지금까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진성 선배님 덕분입니다. 선배님께서 가르쳐주신 노래와 열정을 잊지 않고 항상 선배님을 본받아 성장해왔습니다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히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넘어선 진정한 인간적인 유대감을 보여주었으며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진성 선배 또한 정동원이 직접 찾아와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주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동원이 덕분에 암을 이겨낼 용기를 얻었다고 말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진성 선배는 암투병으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만큼은 잃지 않고 있습니다. 매니저에 따르면 진성 선배는 병원에서 꾸준히 치료를 받고 있으며 그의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동원은 선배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병원에서 늘 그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특히 진성 선배는 주변에 친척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정동원의 방문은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진성 선배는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으며 많은 고통을 견뎌야 했지만 언제나 무대를 떠올리며 참아냈다고 전해집니다.
매니저는 진성 선배님은 노래를 못할까 봐 그 고통을 참아내셨습니다. 그 의지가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했습니다. 정동원은 최근 20억 원에 달하는 고급 아파트를 매입했다는 소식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미스터 트롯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정동원은 가수로서의 성공을 거두었고 단기간에 커리어를 쌓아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에도 도전하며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개봉한 코믹 호러 영화 뉴 노멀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의 모습을 선보였고 팬들은 그가 다양한 분야에서 노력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KBS, SBS 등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많은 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악, 연기, 예능에서 다방면으로 활동하며 성장해가는 정동원의 행보는 앞으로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진성 선배와 정동원의 따뜻한 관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팬들은 두 사람이 다시 무대에서 함께 노래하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성 선배의 건강 상태에 대한 소식을 깊이 지켜보며 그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팬들의 응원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듯 정동원의 선배에 대한 진심 어린 마음과 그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